퇴직금 일억, 어디에 넣어야 망하지 않을까요? 예금, 펀드, 부동산, 아니면 그냥 현금으로 들고 있어야 할까요? 이 질문은 수많은 은퇴자들이 퇴직 직후 가장 먼저 부딪히는 고민입니다. 단순한 선택 같지만 이 결정 하나가 향후 십 년, 이십 년의 노후 생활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노후 자산 운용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퇴직금으로 월세처럼 매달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방법부터 절대 망하지 않는 실전 전략, 그리고 성공과 실패를 모두 겪은 실제 사례까지 구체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노후경제연구소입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 그리고 은퇴를 앞두고 계신 모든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돈 전략을 고민하고 제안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퇴직금 운용법입니다. 특히 실수 한 번이 매우 치명적일 수 있는 퇴직금, 어떻게 하면 잃지 않으면서 동시에 지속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수익은 어때? 마음은 편안한 전략. 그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였습니다. 또는 저와 꼭 필요한 내용이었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더욱 정확하고 빠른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퇴직금은 다시는 모으기 힘든 자산입니다. 월급처럼 다시 들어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인 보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절대 잃지 말자입니다. 아무리 수익률이 높다 하더라도 원금 손실 위험이 있으면 신중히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라입니다. 목돈을 쥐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매달 일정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로 세팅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분산 투자입니다. 한 곳에 몰아서 투자하면 리스크도 그만큼 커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냥 들고만 있어도 위험하다는 사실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매년 자산 가치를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아무리 안전하게 보관해도 실제 구매력은 줄어드는 셈이죠. 이제 실제 사례 하나 보시죠. 삼 년 전 퇴직하신 김 씨는 당시 육십삼 세였고 퇴직금으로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월 생활비는 약 이백만 원 정도 들었고 국민연금은 만 육십오 세부터 월 백십만 원 수령 예정이었습니다. 김 씨는 세 가지 자산에 분산 투자했습니다.
먼저 사천만 원은 은행 정기예금에 넣었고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 만기 이 년 조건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육천만 원은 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했습니다. 국내 ETF 삼천, 해외 ETF 삼천으로 나눠서 포트폴리오를 짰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만 원은 CMA 계좌에 예치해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비상자금으로 유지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퇴직 후 삼 년 동안 원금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이티에프를 통해 연간 약 삼백만 원의 배당 수익, 즉 월 이십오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겼고 예금이자도 연간 약 백사십만 원 정도 발생했습니다. 국민연금을 수령하기 전까지 공백기를 안정적으로 채웠고 무엇보다 마음이 무척 편했다고 하셨습니다. 돈이 줄어들지 않으면서도 생활비의 일부를 메울 수 있어서 좋았다는 평이 인상 깊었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초저위험 자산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자산들은 정기예금, CMA, 종합자산관리계좌, MMF, 머니마켓펀드 등이 대표적입니다. 정기예금은 원금 보장이 확실하여 시장의 변동성이나 리스크에 영향을 받지 않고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특히 최근 금리가 상승하면서 과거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 년 만기 정기예금의 금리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오르면 일정 금액을 예치한 경우 최소한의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씨엠에이와 엠엠에프는 유동성이 뛰어난 자산으로 언제든지 쉽게 현금화할 수 있어 생활비나 비상자금 등 급하게 필요한 자금을 인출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씨엠에이는 주로 은행에서 제공하는 예금 상품으로 하루 단위로 금리가 변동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엠엠에프는 채권과 같은 단기금융 상품에 투자하여 일정 수준의 수익을 제공합니다. 이들 모두 연 이, 삼 퍼센트 수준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위험이 거의 없고 수시로 입출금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예금을 한 은행에만 몰아넣기보다는 여러 은행의 조건을 비교하여 금리가 높은 곳에 분산 예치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한 은행에서 제공하는 금리가 이 퍼센트라면 다른 은행에서는 이 점 오 퍼센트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여러 은행에 분산 예치하면 더 높은 금리를 얻을 수 있으며 일정 금액 이상 예치 시 더 높은 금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예치 기간을 다양하게 설정하여 금리 변동에 맞춰 유리한 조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전략인 고배당 ETF 포트폴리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면서도 상대적으로 낮은 리스크로 꾸준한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투자 방법입니다. 이티에프는 주식시장에 상장된 펀드로 여러 기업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개별 주식에 비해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고배당 이티에프는 정기적으로 배당금을 지급하는 특징이 있어 주식이나 채권 투자와 달리 마치 부동산에서 얻는 월세처럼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 국내 고배당 이티에프로는 케이오디엑스 고배당, 타이거 우선주 ETF 등이 있으며 이들 이티에프는 보통 연 배당률이 사, 오 퍼센트 수준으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제공합니다. 고배당 이티에프는 기업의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고 배당금을 꾸준히 지급하는 기업들을 중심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장 변동성이 크지 않은 기간에 특히 유리합니다. 반면 해외 고배당 이티에프는 미국의 우량 기업들을 중심으로 투자할 수 있는 에스씨에이치디, 에이치디브이, 브이와이엠 등이 있으며 이들 역시 높은 배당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해외 이티에프는 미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의 우량 기업들에 분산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의 포트폴리오를 더욱 다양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분산입니다. 고배당 ETF 포트폴리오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이티에프도 포함하여 다양한 지역과 산업 섹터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분산된 포트폴리오는 특정 산업이나 기업에 의존하지 않고 시장의 특정 상황에 영향을 덜 받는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티에프가 결제되는 통화 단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환위험을 고려하여 적절하게 분산 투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할 경우 미국 달러의 환율 변동에 따른 리스크도 고려해야 합니다. 배당금 지급 주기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티에프마다 배당금 지급 주기가 다르므로 자신의 현금 흐름에 맞춰 매달 또는 분기마다 지급되는 배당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식의 가격 변동이 클 수 있기 때문에 고배당 이티에프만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보다는 일정 비율로 정기예금이나 채권 이티에프와 병행하는 것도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고배당 이티에프는 일정 부분 위험을 내포하고 있지만 이를 정기예금 등의 안전자산과 병행하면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소형 부동산과 상장 리츠, 라이츠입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금리가 불안정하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을 때는 실물 자산을 일부 보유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 중 하나입니다.
먼저 소형 부동산은 초기 투자금이 비교적 적고 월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퇴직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안양시의 역세권 오피스텔은 일억 원 내외로 매입이 가능하며 월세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수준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연 수익률로 환산하면 약 오십육 퍼센트 수준이며 지역 선정과 공실관리만 잘 이뤄진다면 은퇴 생활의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부동산을 관리하는 것이 부담스럽거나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상장 리츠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리츠, 라이츠는 여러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하여 발생한 임대 수익이나 매각 수익을 투자자에게 배당 형태로 돌려주는 구조인데요. 예를 들어 신한알파리츠는 서울 주요 오피스 빌딩에 투자해 연 사, 오 퍼센트의 배당을 유지하고 있고, 제이알글로벌리츠는 독일 프랑크푸르트 오피스에 투자하여 환헤지를 적용한 상태에서 안정적인 배당을 제공합니다. 리츠는 증권사 계좌를 통해 주식처럼 사고팔 수 있어 유동성 면에서도 우수하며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매 분기마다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정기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퇴직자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자산군입니다. 실패 사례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박 씨는 육십일 세에 퇴직금을 수령한 뒤 지인의 추천을 받고 해외 펀드에 전액 투자했습니다. 연 십 퍼센트 수익 보장이라는 광고 문구에 끌려 모든 돈을 몰빵한 결과 불과 육 개월 만에 환율 변동과 펀드 가치 하락으로 이천만 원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가장 큰 문제는 분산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둘째는 과도한 수익률 기대입니다. 셋째는 검증되지 않은 상품을 선택했고, 넷째는 유동성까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박 씨는 나중에 너무 좋은 조건일수록 경계해야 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퇴직금 전액을 펀드 혹은 소형 부동산에 모두 몰아넣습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결정입니다. 특히 친구나 지인의 권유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경우 본인의 상황과 맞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퇴직 직후에는 감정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 이성적이고 냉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수익률 외에도 세금, 유동성, 리스크를 모두 고려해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특히 고위험 파생 상품이나 장기간 묶이는 구조화 상품 등은 절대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 이제 성공적인 균형 전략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씨는 퇴직금 일억 원을 세 가지로 나누어 투자했습니다. 첫째, 사천만 원은 정기예금과 씨엠에이에 나누어 안정성을 확보했고, 둘째, 고배당 이티에프에 사천만 원을 투자해 일정한 배당 수익을 기대했습니다. 셋째, 이천만 원은 언제든지 꺼내 쓸 수 있는 비상자금으로 남겨두었습니다. 이 전략을 통해 연평균 수익률은 약 삼 점 오 퍼센트, 월평균 삼십만 원의 현금 흐름을 확보했으며 원금 손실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 씨는 수익이 크진 않아도 불안하지 않았고 무엇보다 생활비 걱정을 줄일 수 있어서 좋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 자주 받는 질문 세 가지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연금보험은 괜찮을까요? 답변은 부분적으로는 가능입니다. 다만 일시납 상품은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액은 피하고 일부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이티에프와 펀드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거래 가능하고 수수료도 저렴한 반면 펀드는 하루 단위로 거래되며 운용 방식이 다릅니다. 셋째, 자녀에게 일부 증여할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다만 증여세 면제 기준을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직계존비속은 연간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한도입니다. 퇴직금은 단지 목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앞으로 최소 이십 년, 길게는 삼십 년 이상을 지탱해줄 노후의 생명줄입니다. 단 일억이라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은퇴 후의 삶이 여유로울 수 있고 반대로 걱정과 불안으로 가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성공 사례들은 모두 과한 욕심을 부리지 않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고 분산하고 적절한 현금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반면 실패 사례는 대부분 한 방을 노리다 생긴 결과입니다. 수익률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조합하고 꾸준히 점검하는 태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 실질적 전략을 주제로 이야기 나눌 예정입니다. 노후 생활의 또 다른 핵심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노후경제연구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